당신 딸이야. 그동안 억소리 나게 힘든 일 겪으면서도 한 번도 주저앉지 않고 힘들다는 소리도 안 하고 얼마나 씩씩하고 열심히 사는지 몰라. 저렇게 예쁜 딸이 있는데도 당신이 가진 게 없어? 점심 주고 왔습니다.
어, 어, 왔어.
뭘 그렇게 열심히 보고 있어? 당신 딸 사진 보고 있었네?
재미 고생이 많던데 프랜차이즈 한다는 거 그거 잘 돼가나?
다음 주가 일 차 심사인데 생각보다 매출이 저조해서 고전하나 봐. 그래서 나도 도와주려고 전단지 좀 가져왔어. 우리 매장 손님들한테 홍보 좀 하려고.
그렇게 해갖고 매출이 늘겠나?
그렇잖아도 건강검진센터에 납품하면 승산이 좀 있다는데 그것도 쉽진 않나 봐.
그래? 그럼 전단 찍어 줘봐. 난 좀 나가서 도, 그 근처에서 돌려봐야 되겠네 이거.
재미 아빠, 당신이 그런 일을 어떻게 해?
아우 왜 못해? 딸이 하고 있는데 아빠가 왜 못해 그런 거를. 나 요즘 백수야. 시간 많아. 걱정하지 마 그런 거. 그러면은 이십 장에다가 하나는 그리고
엄마, 요즘도 다리가 많이 붓죠?
네, 신발이 하나도 안 맞아요. 그래서 그런지 자꾸 피곤하고 입맛도 없어요.
머리도 아프고 눈도 침침하고 명치끝도 당기고요.
맞아요. 왜 그런 거예요, 선생님?
오늘 혼자 왔어요?
네, 요즘 애기 아빠가 사업 때문에 바빠서요.
다음번에는 아무리 바빠도 꼭 남편분하고 같이 오세요. 상담할 게 있으니까.
상담이요? 애기가 뭐 잘못됐어요?
애기보다 산모가 걱정이에요. 삼 분기 체중치고는 갑자기 너무 많이 늘었고 혈압도 수치가 안 좋아요. 이러다가 임신 중독증으로 갈 수도 있으니까 남편분하고 상의해서 수술 날짜를 대충 잡아야겠어요.
아, 저기 어떻게 돼갑니까? 다음 주면은 일 차 심사인데 뭐 저희는 아무 걱정 안 해도 되겠죠?
물론이죠. 지금 추세면
아, 죄송합니다. 하여간 일생에 도움이 안 돼. <laughs> 계속 하시죠.
지금 추세면 왕죽은 탑으로 통과하게 될 거예요.
어, 그럼 강재미 죽집은요?
그런데 뭐하러 신경 써요? 경쟁 상대도 안 되는데. 아마 일 차에 탈락할 거예요. 현재 밑바닥을 기고 있으니까.
아, 아이고 그래요?
내가 사람을 좀 볼 줄 아는데 한 사장한테 대운이 들어온 것 같아요. 가만히 보면 머리 뒤에 후광이 비치거든요.
뒤에? <laughs> 아, 막 눈부시네 이거. <laughs> 아이고 이러다가 우리 중국 진출까지 일사천리로 가는 거 아니에요 이거?
우리 둘이 합작해서 제대로 된 대박 작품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
아이고. 알겠습니다, 이사님. 아유. <laughs> 아이, 잠깐만. 짠.
유일건강검진센터 총무과죠? 네, 저 납품 때문에 찾아뵈려고 그러는데요. 네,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도착해서 전화 드릴게요. 네. 아빠인가? 설마... 아.
아, 저 죽 할인합니다. 드시러 오세요.
다음 주가 일 차 심사인데 고전하고 있어. 건강검진센터 납품이라도 뚫으면 좋겠지만 쉽진 않나 봐.
어, 어, 최박, 나야. 저 혹시 은평구 쪽에 그 건강검진센터에 아는 친구 있나? 어, 어. 아, 그 친구 내가 알지. 그 친구 거기가 있어? 아, 몇 번 본 적은 있어. 한참 후배긴 하지만은. 그 당신이 저 얘기 좀 잘해줘. 내가 좀 부탁할 게 있어서 간다고. 그래, 알았어. 어, 고마워. 어?
십 년이면 강산도 변하는데 세 번 바뀔 세월이니까 찾기 어려울 거예요. 하지만 꼭 찾아야 돼요. 무슨 일이 있어도 그 사람 만나야 되니까 꼭 찾아줘요. 꼭이요.
사랑아 눈물아 내 기억이 널 잡지 못해서 너무나 숨이 막혀서 잊으려 애써봐도.